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한 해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감사절입니다. 우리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변함없이 매주일 제단 꽃꽂이로 봉사해 주신 우리 김순자 권사님 그리고 이윤세 장로님의 손길을 통해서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마 주보 없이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꽃과 함께 과일과 채소가 풍성하고 아름답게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지난주 토요일 교회 교인들이 모였었죠. 모여서 대청소를 하자 그랬던 소풍 온 것 마냥 이렇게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교인들이 식당이며 본당이며 뭐 성가대 또 나무계단 또 여기저기를 다 나눠서 구역을 나눠서 이것저것 쓸고 닦고 정리를 했는데요. 아이들도 또 거들겠다면서 대걸레를 들고 또 교회 안팎을 이렇게 땀내나게 그렇게 일하면서 깔깔거리는 모습이 참 정겨웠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몇 분은 교회 뒤뜰에 있는 우리 뒤뜰에 보면 감나무가 있는데요. 탐스럽게 자란 그 감을 수확하러 또 감나무 위에 올라가서 감도 따고 또 여기저기에 이제 풀숲에 이렇게 숨어 있었던 호박도 좀 걷어내고 그런 호박, 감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에 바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교회에서 자란 과일과 채소뿐만 아니고 또 시장에서 구입한 귤, 사과, 또 성도 중에 어떤 분들은 또 직접 거래를 하고 있는 무라든지 배추 이런 것들도 가져오셨어요. 그렇게 오늘 이 자리에 감사의 예물로 제단이 꾸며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매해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이고 또 값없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감사절을 1년에 한 번 기억하고 축하하지만 세상 만물을 창조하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본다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리에서 언제 어디에서나 넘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교회력 말씀들이 다 그런 감사와 또 찬송에 대한 말씀들입니다. 구약의 말씀인 신명기 8장을 보면 애굽을 떠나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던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모세의 설교가 여기에 나오고 있는데요. 이 광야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 모세가 마지막 유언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읽었지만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40년 동안에 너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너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모세는 지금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고 책임져 주셨는지 그것을 기억하게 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부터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으로부터 미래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그 말씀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의 말씀도 마찬가지죠. 시편 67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교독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춘다고 시인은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분의 얼굴빛은 단순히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만 비추는 것이 아니고 바로 땅의 소산물들을 자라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먹고 즐기며 또한 생명을 유지하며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께 온 만물을 생장하게 하고 또한 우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감사하며 노래합니다. 사도서간으로 읽은 빌립보서 말씀도 마찬가지죠. 빌립보서 말씀은 더욱더 분명하게 감사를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함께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두 절만 우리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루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가 세 가지 삶의 자리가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혈연 공동체, 그리고 사회정치 공동체, 영적 공동체, 이 셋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를 하면 가정, 국가, 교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세 가지 자리라고 말합니다. 이 세 가지 삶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리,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리이기 때문에 그곳엔 언제나 하나님의 신비와 사랑의 흔적이 담겨 있다고 또한 설명을 합니다. 실제로 그렇죠. 자녀를 향한 어머니와 아버지의 자애로운 헌신과 그리고 부모를 향한 자녀들의 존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첫사람 아담의 관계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회라고 하는 세계, 즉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곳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는 성도의 거룩한 사귐 가운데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한가운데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의 눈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사람 간의 관계뿐 아니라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흔적을 우리는 매번 발견하면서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의 발견은 언제나 이렇게 찬송과 감사로 이어지는데요. 하지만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게 됩니다. 구약의 요나서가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요나서 1장 5절 말씀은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알리는데요. 요나를 싣고 항해하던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을 만나게 되죠. 그러자 선원들이 모두 다 두려움에 떨면서 각자의 신을 부르면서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여기 있는 선원들은 모두 다 바다를 움직이는 무언가 신이 있다고 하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이 누구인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 하나님의 낯을 피해 달아나려던 요나밖에 없었지요. 이 구약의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서 참된 신을 찾아야 할지 고민하게 만듭니다. 그 답을 우리는 신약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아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지요. 참 하나님을 아는 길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알 수 없다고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세례받은 모든 신앙인의 공통된 고백입니다.
누가복음 17장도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지요. 오늘의 교회력 복음서 말씀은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이곳에서는 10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10명이 치료받았지만 오직 한 명만 돌아와서 감사드렸다고 합니다. 이 본문은 우리가 감사절이면 해마다 묵상하는 그런 교회력 복음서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요, 정확히 한 달 전에 우리가 이 본문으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으로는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말씀에서, 이 복음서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입니다. 치유받은 한 사람, 그것도 사람 취급 못 받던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에게 돌아와 감사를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누가복음은 오직 예수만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믿음은 그렇게 감사로 증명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그것은 그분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죠. 예수 신앙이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은 혼자만 구원받아서 감사한다고 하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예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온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 때문에 홀로 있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가정과 직장 그리고 교회에서 자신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처럼 생각하고 그리스도 예수처럼 행동하고 그리스도 예수처럼 섬기며 그리스도 예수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 혼자만을 위한 삶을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온 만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생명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는 한 번의 죽음으로 만물을 살리는 생명의 문을 열어놓습니다. 우리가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서로를 위한 중보와 섬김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감사의 실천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과연 그런 감사의 실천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볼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그렇게 감사의 제목만 늘 있는 것도 아니지요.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삶을 덮칠 때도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자연재해나 전쟁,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참혹한 일들이 우리에게 불현듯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저지난 토요일 이태원에서 일어난 참혹한 사건이 바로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156명의 생명을 앗아간 이 이태원 참사는 유가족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국민이 지금 머리에 떠올리기조차 힘들어하는 사건입니다. 이런 당혹스러움 속에서 과연 세례받은 그리스도인 교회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18명이 죽은 사건을 언급한 일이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누가복음 13장 4절 5절 말씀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한 줄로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실로암 망대 사건으로 죽은 사람들을 두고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죽은 거야 라고 수군거리지만 주님은 단호하게 아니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주님은 다른 말씀을 하시죠. 오히려 주님은 살아있는 사람들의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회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권면하듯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 안에서 우리는 우는 자와 함께 울고 다시는 이런 아픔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사람들의 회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이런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그 책임 있게 우리는 지켜봐야 되고, 가정의 일원으로서 우리의 자녀와 청소년들을 더욱 사랑으로 대하고 안전에 힘쓰며, 교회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선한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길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님은 우리를 불러서 당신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감격을 내 삶의 자리에서 나눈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회개이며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감사가 하루 노래 부르면서 흥얼거리며 감정만 붕 뜨는 그런 값싼 감사가 아니라 성령의 도움 가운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섬기고 생명을 북돋는 회개의 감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세례와 입교 그리고 견신을 통해서 새로운 가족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교회의 가장 복되고 감사한 시간이 바로 세례, 입교 그리고 견신의 시간이었죠. 오늘 가족이 되는 15사람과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서로의 짐을 나누며 서로를 존중하고 중보하는, 그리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그런 참 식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잠시 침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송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감사가 가벼운 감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의 회개의 감사가 되어 삶으로 모든 생명을 보존하며 이웃의 유익을 함께 도모할 수 있는 그러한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